대한민국 경제에서 하루하루가 불안하다, 이런 얘기가 현장을 중심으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제 사령탑이라고 하는 정부조차 야, 일월에는 진짜 위기가 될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제가 그렇게 느끼냐 하면요, 노인 일자리 공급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백십만 개를 공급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역대 최고입니다. 역대 최고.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백십만 개의 일자리를 공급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백십만 개의 일자리 중에 적어도 칠십 퍼센트 가까이를 상반기에 집중하겠다. 그 중에서도 일월에도 예, 노인 일자리 공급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노인 일자리가 너무 과도하게 지금 시장에 공급이 되기 때문에 일자리 통계의 왜곡이 일어나기는 해요. 제가 맨날 일자리 통계가 나오면 가짜 일자리 통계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세금주도 일자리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이 세금주도 일자리를 그것도 일월, 이월 이곳에 말입니다. 삼월, 좀 더 가면 사월, 오월, 유월까지 가겠죠. 상반기까지 쏟아붓는다는 것은요, 그만큼 위기라는 거고요. 사실 일월에는 여러분 이게 날씨가 춥고 또 일자리가 별로 만들지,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거 수행하기 어렵거든요. 그런데도 말입니다. 일월에 노인 일자리를 계속 공급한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경제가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어려운지. 수출을 보면 십이월 달까지 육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왜 문제냐? 이천이십사 년 일월을 보세요. 십팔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마이너스 십육 점 육 퍼센트가 줄어들었잖아요. 여기에 기저효과가 자, 작동이 된 거죠. 그래서 십육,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겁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 기저효과가 아니라 역기저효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십팔 퍼센트가 올라갔으니까 역기저 효과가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나마 그동안 수출로 버텼던 대한민국의 경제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일월 수출은 역기저 효과가 터질까 전전긍긍입니다. 하루하루가 불안하다는 게 바로 이거예요. 기저효과가 아니라 역기저 효과가 터지기 때문에. 그러면 수출이 좋았는데 수출이 나빠진다는 이야기잖아요. 안 그래도 내수가 꽁꽁 얼어붙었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소매 판매 지수가 십일 분기 연속, 거의 십일 분기 연속일 겁니다. 십일 분기 연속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기록했을 거라는 전망이 우세하거든요. 그런 것을 감안을 해보면 여러분, 그동안 수출이 대한민국 경제를 떠받쳐 왔는데, 예, 지금 수출이 못 떠받친다? 그러면 내수라도 떠받치고 떠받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만큼 말입니다. 우리 경제가 절체절명이라는 거예요. 노인 일자리를 그래서 공급한다는 거예요. 수출까지 역기저 효과로 오그라지니까 이게 아니면 예, 지금 일월의 경기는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여러분 알다시피 연말 대목이 없었습니다. 이제 구정 대목이에요. 구정 대목이, 설날 대목이 반드시 일어나야 돼요. 우리 경제가 좋아지려고 그러면 예, 설날 대목에 뻥뻥 터져줘야 됩니다. 안 터져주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부어야 되는데 돈을 부을 돈이 마땅치 않으니까 뭐 온누리 상품권도 뿌리고 뿌리고는 있어요. 그래서 일자리를 일월에 계속 공급을 하겠다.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일월의 상황 아마 시간이 더 지나고 봐야 되겠지만 현재 상황을 보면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일월 이십일에 취임을 하고 나서 백 시간 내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또 백 시간 내에 벌어진 그 예, 관세 폭탄의 어떤 상황이 아니면 경제 제재에 대한 상황, 아니면 보호무역주의에 대한 상황이 대한민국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사실 불안, 불안합니다. 제가 일월 위기 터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야기가 현실이 아니길 바랍니다. 그런데 과거 어떤 지표를 보니까 충분히 일월 위기가 터질 가능성도 높지요. 그래서 두렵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